야, 한잔 마시자.
아!
야.
아유.
야, 안주가 이게 뭐냐? 나 나가가지고 과자 좀 사올게.
야, 너 옷 이게 뭐야? 거지 새끼야? 이거 입고 가.
야, 너 선양이한테 거지 새끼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이게 나쁜 남자 스타일이야.
옷 빌려줘서 고마워.
봤지? 나쁘게 행동하다가 마지막에만 잘해주면 돼. 그럼 다 넘어온다고.
나 꼬북집 진짜 좋아하는데. 응. 나 꼬북집 진짜 좋아하는데.
나쁘게 행동하다가 마지막에만 잘해주면 돼.
야, 이 씨발아. 왜 남의 거 뺏어 처먹어? 니 거지 새끼야? 아씨, 나 남의 손대고 못 먹는데 진짜. 아니, 다 처먹어.
이거 봤지?
아니야, 병신아.
야, 한 잔 더 하자.
응.
야, 술도 못 먹는 년이 뒤질라 그래?
뭐야.
취했다고? 나쁜 남자 출동!
야, 이 씨발! 네가 술 먹자 그랬잖아. 네가 술 먹자 그랬잖아. 아, 개빡치네. 야, 니 술 못 먹을 것 같으면 꺼져. 집 가서 그냥 발 닦고 잠이나 자. 꺼져. 이
이번엔 완벽했지? 제발 나가 죽어!
뭐야, 진짜 왜 이래, 진짜? 다현아, 가자.
어, 어, 어.
가. 어, 진짜.